네, 안녕하세요. 비노이스타 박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네, 오늘 셀부인데 여태까지 나오셨던 분 중에 네, 가장 이제 외모적으로 타고난 저희 리우디 네, 팬분이 셀부에 네, 참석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전주까지 저희가 한 걸음에 달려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제가 기관지염이라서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노이스타 유튜브 구독하고 있는 추운 걸 싫어하는 구독자입니다. 네.
네, 추운 걸 정말 싫어하시죠?
네. <laughs>
네, 아이디 자체가 추운 건 싫어합니다.
왜, 왜, 외투를 안, 안 벗으세요?
네, 지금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다 반팔인데 네.
맞아요. 혼자 후드 겨울 옷을.
혼자 후드, 긴팔 긴바지. 일단은 셀러가 중앙에 있고 작은 셀러가 좌측에 있고, 아까 네, 여쭤봤더니 냉장고 안에 와인이 있습니다.
아이고.
꽤 많아요.
되게 부끄럽네요. 이렇게 <laughs> 어디 있으니까.
아 근데 뭐 어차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실 뭐 엄청나게 길게 보관할 거 아니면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네, 냉장 보관해도 네, 충분히 좋고 온도 조금 올리면 되니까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볼까요?
보죠.
자,
일단 네, 바로 보이는 게 네, 지공다스 브이씨엘. 네, 다들 저희가 소개해서 아시죠? 이제 지공다스에서 이제 top 중에 하나고.
자라소 얘도 소개를 했어.
그쵸.
그때 산 와인이에요.
어, 인내심이 아주 좋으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직도 왜 안 드셨어요?
그러게요.
지금 빈, 빈티지 십팔로 넘어가는데. 네, 게다가 이제 피에스아이 이거 뭐 그거죠. 핑구스에서 나오는.
핑구스 색 서드.
근데 지네는 서드라고 얘기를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서드도 그렇고 세컨도 그렇고.
네, 다른 와인이라고 이렇게 뭐
어.
음,
설명을 한대요. 만들어지는 게 완전 포커스를 다르게 두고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밭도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음, 아, 음,
음, 아 그럼 세컨이 아니지. 그지 그지. 세컨이라는 개념 자체가 프리미엄을 만들고 그거를 만들기 어려운 같은 밭의 포도를 가지고 만드는 것들이 보통
음,
그렇지. 음.
이제 세컨 개념이니까.
보통 어린 나무라든지
음.
음, 음.
뭐.
그리고 뭐 진둔 브레시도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피노그리랑 게우르츠트라미너 잘 만드니까 뭐 그거를 염두에 두셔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네, 밑에 이렇게 로케 코스타마냐 바롤로. 근데 엄청 저희 구독자분들 보면은 한 분 빼고는 굉장히 다양하게 와인을 가지고 있어요.
음, 맞아요.
네, 한 분은 피노누아를 엄청 많이 두고 있었는데, 네, 네, 사바냥, 네, 티소.
아, 그래요? <laughs> 이것도 리우디에서 샀었던
아, 훌륭하죠. 이게 모던이랑 클래식이 둘 다 같이 있는 애다 보니까 접근성은 좋은데 이게 쥐란 느낌이지 이 느낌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모던과 클래식 어느 중간 선상에 있다 보니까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나는 진짜 오늘 그냥 극한의 쥐라를 마시고 싶어, 이런 때는 조금 아쉬운. 저희 쥐랑송 있고, 이번에 들어왔던 애들, 네, 몽플레지 쥐랑송 색이랑 모엘루 이제 밑에 것들이죠.
오. 음.
우에트,
아, 이거
우에트.
네, 우에트 모엘루 중에서도 프리미어 트랙이 이게 첫 수확한 애들만 몰라, 모아가지고 만든 건데, 만드는 것 중에 아마 제일 위에 걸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음, 음,
슈낭이 아무래도 달콤한 뉘앙스를 뽑아내는데 용이한 게 산도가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네, 굉장히 훌륭한 편이고, 우에트는 원래 되게 샤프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sweet 와인, 와인을 만들었을 때 조금 더 이점을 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와, 이게 언제적 거야 이거? 진짜 십 년 전에나 마셔봤던. <laughs> 사실 이거 제가 올빈을 제가 이, 예전에 프랑스에 있을 때 일했던 가게에서 이거 팔았었거든요.
네.
아, 그래? 어떤 거?
어,
별로 변화가 없더라고.
맞아. 똑같아.
익히는 보장이 없어.
어, 똑같아. 나이 든 거 먹으면. 그냥 진득한 과실 느낌이.
아, 그래도 조금 뭐 그러니까 드라이한 느낌이 있긴 했는데 그거 빼곤.
어.
몽투스, 마디랑의 타 되게 다양하게 들고 계시네요.
어이.
네, 네, 방돌
처음 봅니까?
방돌 화이트인데 사실 레드를 산 줄 알았는데 화이트로 왔더라고요. <laughs>
아,
수입원. 네, 아쉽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가 수입했다가 네, 이제 다른 수입사로 넘어갔긴 했지만 그래도 네, 되게 좋은 와인입니다. 혹시 기회 되시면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약간 카프의 정석이죠. 네, 라폴리는 좀 편하게 만드는 편이라 동글동글한 스타일. 하이치셀라 누구나 사랑하는 네, 하이치셀라 이천십오.
그렇죠.
얘는 어, 시도어 블랑이네요.
특이하네. 처음 본다.
나 처음, 나 처음 본다 나도.
나도 처음 봐. 국내 수입되는 거예요.
독특한 걸. 예, 예, 수입돼요.
에노테카네.
어.
엘지 에노테카 보고 있나?
<laughs>
안 보고 있겠지? 안 보고 있으니까 내가 맨날. <laughs> 아까 티소가 만든 이제 피노누아, 쥐라 쪽에서 만들어지는 피노누아는 조금 이게 특이하긴 하죠.
음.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더 뭔가 샤프하기도 하고 탄도도 좋으면서 동글동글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얘는 십삼 도네요. 요즘 뭐 십사 도 이렇게 올라가니까.
음,
토카이, 어, 식스포트뉴스, 크루즈 에르미타주 라야.
음.
어, 이거
얼마 전에 라방.
라방을 봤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때 안타깝습니다.
네, 라방 그럴 수 있죠. 어, 바케라스, 네, 상대가이요. 어, 이천팔 년이에요. 되게 저희가 소개하는 와인들이 많군요.
아유, 막, 그죠.
아줄, 아줄은 확실히 네, 좋은 것 같아요.
영상 보면서 먹으려고 샀지요.
아주는 진짜 좋아해요.
네, 실내 와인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나도.
제일 삼 세에서
음,
음.
그게 되게 매력인 것 같고.
음.
끼안티 클라시코, 아, 네. 롯데 수입사의 네, 유일한 버팀목.
음.
네, 다른 수입사한테 모든 게 다 뺏기고 있지만 반피만은 지키고 있는
<laughs>
지키고 있는.
네, 끼안티 클라시코 리제르바.
아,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음,
아, 그러네요.
쿠메오. 쿠메오 같은 경우는 네, 어, 저는 헌팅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고도도 있고 이제 해를 보는 거나 이런 거를 봤을 때 훨씬 더 fresh한 느낌을 지킬 수가 있어서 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프랑스 지역 빼고의 샤르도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음. 얘 다른 게 메이츠 빈야드죠?
네, 걔가 근데 좀 더 무게감 있게 빠지고. 코트 이마주 이거 진짜 좀 바뀌었네 레이블이.
뭐, 이제르바네.
얘가 더 낮은 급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그냥 리제르브급이라.
아니요, 레이블 자체 바뀐 것 같은데?
음.
옛날에 이마주 엄청 크게 적혔던 것 같은데 레이블 바뀐 것 같아요.
음. 네. 짠.
<laughs> 이거 저희 네, 잠바운더바에서 두 번이나 나, 나왔어요.
이것도 그때 샴파론도발에서 드셨던,
저희 매니저님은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닌가.
왜, 왜?
아니 이거 뭐 일부러 똑같은 걸 또 들고 와서 어? 다르게 얘기하면 어떡하려고.
똑같이 얘기했잖아.
똑같이 얘기했으니까 망정이지.
똑같이 얘기하시리라 믿고 들고 오셨겠죠.
그거 당연하지.
그러니까 그걸 너무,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나를 못 믿겠는데. 큐베도멘 아까 네 있었던 애, 그리고 테나시티.
아,
아, 저는 진짜 이거 와인 잘 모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같이 막 이렇게 캠핑 놀러 가고 할 수 있잖아요. 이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가성비 있어가지고 최고인 것 같아요. 디에보발로아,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blanc de blanc을 잘 만드는 집이고 카망 지역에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뭐랄까요, 풍성하면서도 샤프한 느낌을 같이 가져가니까 굉장히 가성비 좋은 스타일의 샴페인.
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두보네요.
그건가?
듀보입니다.
두보 끼베디.
듀보 키베디.
아, 진영?
아, 저희가 정말 이거 사랑했었는데 보고 있나 모아.
맞아요.
어, 내가 씨 잘 팔았는데 왜 가격을 그렇게 올렸니?
<laughs>
어? 공가를 씨 삼, 사만 원 올리면 장난하니? 어? 씨, 그딴 식으로 할래? 네, 그 다음 셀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고요. 네.
네. 여기서부터는 이전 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오래 보관하거나 이제 가격대가 있는 걸로 해서 넣어놨습니다.
저희 팬들은 모두가 다 있는 <laughs> 메티스를.
아, 없는.
어이씨, 매그넘도 있어.
와, 십칠.
메티스 매그넘 있습니다. 십칠.
아씨, 오늘 까면 되겠다.
아, 오늘 사람이 없어서
아, 씨, 오늘 각인데.
<laughs>
<laughs> 사람이 좀 더 많이 있었어도.
와,
아, 이것만 먹으면 되지.
<laughs>
<laughs> 라베구, 그리고 깜파네스 로제타.
깜파네스 로제타
없는 게 없네, 이거.
저희 거는 다 있네요. 깜파네스 로제타.
아, 진짜요? 아,
고생 공육 일팔공육. 네, 이게 저희가 같이 들어왔어가지고 둘이 성격이 꽤 달라서 되게 재밌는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시 카탈랑.
까탈랑 <laughs>
그리고 네, 이거 몽투스 위에 거, 네, 공공이네요.
공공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부르고뉴
그리고
그러네.
네, 어, 이거는 누구도 누구도 또 들고 있었지?
하셨던 거.
음. 아, 그, 누구, 홍기님.
아, 네, 레크라 이제는 끼베드 끌로드 두노저 굉장히 오크 숙성을 오래 해서 좀 풍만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브이피에스 top 중에 하나고, 모레성드니 알루에트였네요. 조금 더 뽕서의 뉘앙스가 이게 잘 표현이 되는 스타일인데다가 일사 같은 경우가 조금 해가 뜨거웠던 느낌이 있어서 아마 조금 좀 투박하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내 뽕서가 이제 코르크 바꾸면서 좀 편해지긴 해가지고. 어, 부스도르 일삼. 어, 진짜 이거 맛있겠다 지금.
어?
겠다는데.
어.
오늘 가나요?
아, 푸셀로트.
<laughs>
네, 샴볼 미지니에 제가 푸셀로트 밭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샴볼의 느낌을 굉장히 좀 표현을 잘 하는 밭이고 훌륭한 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얘는 왜 여기 있지?
와, 마치 부르고뉴 같아서.
부르고뉴가 아닌데? <laughs> 마치, 아, 그러죠.
그렇지. 이상조주, 네, 슈비영의 홍씨의 일구, 네, 뮤제 일, 이. 와, 이거 진짜 맛있겠네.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씨, 이거 리스트 나중에 짜자. 우리 오늘 마실 거, 오늘 마실 거.
<laughs>
시몬비즈, 네, 사비니르 블랑이네요.
아,
네, 블랑입니다.
그리고 아, 이거는 이건 도비사 이형씨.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아시는 분이 별로 없을 건데 도비사에서 원래 레드도 만듭니다. 제가 이쪽 지역에서 가장 좋아하는 레드 중에 하나고, 어떻게 구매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각성님이 알려주셔서 여기는 이태리.
그리고 에리얼 털의 네, 랑게. 얘가 그거래요. 바르베라 랑게인데 얘가 가격이 좀 있어요.
음,
보통 일반 이제 바르베라 느낌보다는 굉장히 풍성하고 오크 뉘앙스도 터치도 있고 얘네 집의 특성을 굉장히 좀 잘 살리는, 저도 마시고 놀라고 되게 좋아했었던. 어? 얘
어,
응?
걔다.
테스타마타.
가격만 참 좋으면은 엄청나게 좋아요. 이게 할인되니까 십만 원 초반까지 떨어지던데.
뭐 요새는 거의 다 이제 좀 할인해가지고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에 나오긴
음, 십만 원 초반이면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블랑가 없네.
합니다.
아, 그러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좋네.
전에 막 이십만 원 이럴 때는 이거는 좀 아니, 아니다 싶었는데.
와,
라바야, 브루노 로카에서 이제 제일 높은 성인기배 중에 하나인 라바야, 네, 이천십팔입니다. 어?
보르고뉴.
네, 보사티 이천십육 년. 얘도 엄청 이제 섬세하게 만들어지는 이제 바롤로 중에 하나고, 얘는 색이 엄청 옅게 뽑혀가지고 약간 처음부터 되게 마시기 좀 편한 스타일로 나오는 스타일 중에 하나죠.
음,
일육같이 섬세한 빈티지 만나면 처음부터 되게 좋은
음. 이야.
낀다렐리의 네, 로스 디 베피, 델 베피.
로소 델 베피. 그러니까 아마로네를 못 만든 해 빈티지에만 나오는 약간 좀
음,
오.
살짝 그 하위? 만들기는 아마로네랑 똑같이 만드는데 자기들이 봤을 때 이제 이번 해외 포도는 그 정도 퀄리티까지는 아니다 해가지고 그냥
예. 아. 그 정도 퀄리티 안 된다.
말아먹었다.
그러면 이제 만드는
어, 네, 그래도 십오 점 오 도까지 뽑혔어요. 신기하네요. 이천십이 되게 좋았던 빈티지가 아닌가 봐요, 아마로네 쪽에서. 저도 이태리 빈티지 잘 몰라가지고. 저희가 사랑하는 조개로, 네, 오메독과 메독 지역에서 이제 유명한 애고 굉장히 가성비 있는 와인을 만드는 곳이죠. 한국에선 가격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현지에서는 원래 되게 저렴한데. 에르미타주의 그 장루이 샤브의 이제 네고시앙, 네, 블랑 맛있겠네요. 실렉스도 있어.
오, 세상에.
꿀레드세영 루아르에서 탑 슈낭 중에 하나. 뒤에가 바로 네.
실렉스네요. <laughs> 이거 저는 직구 해가지고.
얼마 주고 사셨나요? 아, 직구했구나. 와, 근데 진짜 와인이 진짜 다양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실렉스 십팔이고 공육인가 공팔인가, 네, 할배가 아저씨가 죽고 이제 그 다음에 넘어간 거여가지고 그 이후로와 그 전에 뉘앙스가 꽤 차이가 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딸보 십팔.
짧으네.
네, 저는 딸보 중에 십팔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거는 보르도스러움이 조금 잃지 않았나 싶긴 한데, 근데 그거 빼고는 훌륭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얘 뭐예요?
얘는 이제 뉴질랜드의 피노누아 페가수스 베이라고 이제 한국에는 안 들어오고 있는데 괜찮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이제 한번 사봤습니다.
오, 오, 역시 뉴질랜드답게 스크류케.
신기하네. 음.
아몰라.
저 이거 몰라요.
아, 진짜?
어?
네.
호주 시라즈에서 벤 클렌저라는 사람이 만든 것 중에 이제 제일 위에 급인데, 사실 이제 알피 점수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유행했다가 신의 물방울에 이제 나오면서 메사도에서 아마 주인공이 착각해가지고 잘못 들고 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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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그래요?
네. 발견이었거든, 발견. 주제가.
눈깔 때문에?
아니, 아니.
<laughs> 지역이니까.
포도밭이 널려져 있는 거를 발견을 하고 거기 시라즈, 시라즈가 심겨져 있었던 거거든.
나 그래?
어, 그래가지고 그 밭을 그냥 사용해서 와인을 만들었 게 호주 와인의 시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한 건 아니고.
아, 그래요?
아니, 와인 성격이나 이런 걸, 이런 게 궁금한 건데.
뭐 호주 시라즈예요.
제일 난쟁이?
여기는 이제 그냥 올드 빈티지 위주로 넣어놨습니다.
오.
오, 뭘까요?
제가 생빈이라서 샀습니다.
어.
음, 아, 구사군요.
<laughs> 네.
부럽네요.
얼마 차이 안 나시지 않았나요?
구사랑 구육이네요. 네, 올빈 리슬링. 어, 얘는 상당히 오래돼 보이네요.
어, 뭐야.
칠오.
칠호?
뭐 소테른인가?
네, 소테른이네요.
시드로?
시드로입니다.
네, 시드로.
어.
레벨도 되게 좋네요. 어, 이거 진짜 훌륭하겠네요.
괜찮겠네. 음.
색도 되게 좋고.
뒤에 지금 보시면 쌓여있는 게
음, 그러니까요.
원도 잘했네.
되게 좋겠는데요, 이건? 진짜 맛있겠다.
빈?
시드로 똑같이 공일.
시드로 공일.
시드로 되게 좋아하네요. 블랑도 있고.
사실 칠 호를 먼저 사고 궁금해서 이제 영빈도 사고 그다음에 이제 블랑도 사고 그랬습니다.
소테른 공일이 좋은 빈티지던데.
아, 그래요?
음. 디캠도 공일 엄청
얘도 공일이네요. 톤도니아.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숙성을 굉장히 오래 해서 나와서 이제 뭐 상태가 좋은 올빈을 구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좀 큰 장점이죠.
톤도니아구나. 장점이네. 응.
어이구야. 끼베 마이 브이에 얘네가 만드는 것 중에는 최상급 중에 하나고 이제 이천삼 년이면은 보여주는 모습이 지금 당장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공삼 같은 경우는 뜨거웠었고 여기가 이제 뜨거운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빨리 보여주는 모습이 있을 수가 있어서 그쵸, 먹어도
나이가 빨리 든다.
네, 그럴 수 있겠죠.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아까 이거 마디랑 대장.
라띠레?
네, 근데 이 에티켓은 처음 보네요, 저도. 보통 이렇게 안 나오는데 그런가 봐요.
빈티지가 옛날 거라서 그런 건 아니야.
근데 더 세련됐는데? 공일인데?
몇 빈이야?
<laughs> 빠빼 팔구.
한, 어?
이거 이분이 세 병 샀는데 한 병 빼고 두 병이 빠꾸였어요. 오늘 뭐 이렇게 봤는데 구성되어 있는 것이 굉장히 좀 다양해요.
다채롭네.
예, 그래서 어떤 취향의 사람이 와도 모든 와인으로 다 약간 그걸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굉장히 훌륭하시네요.
훌륭하네요.
WSET 삼 단계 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제 일 부 끝내고 이제 이 부 때 찾아뵙겠습니다.
그치.